9월 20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리플 CEO 글로벌 정책팀과 미국 의원들 만났다. 브래드 글링하우스는 오늘 워싱턴 DC로 돌아와 스튜어트 알도르티를 포함한 글로벌 정책들과 함께 미국 의원들을 만났다. 법안을 제안하는 의원들을 직접 만나지 않고서는 규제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 자, 긍정적인 소식이 이어질까요? 큰 그림에서는 나올 수밖에 없겠지요. 왜? 이미 미래는 정해져 있으니까. 자, 시장 상황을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3,650만 원이에요, 비트코인이. 자, 바닥을 빡 한번 찍고 지금 상승권에 나오고 있죠. 자, 공포로 시장을 한번 밀었습니다. 그러나 물량을 소화하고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XRP도 다시 700원 위로 올라왔죠. 또 가격이 떨어질 때면 공포와 함께 막 오라가 치밀리죠. 그러나 찔끔 또 올라왔습니다. 이게 또 1,000원을 넘어가면 그 생각이 들 거예요. 아, 이때 살걸. 그러지 말라고요. 가격이 박박 길 때, 떨어질 때, 공포가 치닫을 때, 사기 싫을 때, 욕이 나올 때, 이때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라고 가격을 흔드는 거니까. 감이 오시겠죠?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문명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무척 높겠지요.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XRP 1만 개면 전세계 5% 안에 들어간다. 그 말씀은 XRP 1만 개를 갖고 있으면 XRP 전세계 보유자 중에서 5% 안에, XRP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5% 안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그거를 참고하시고요. 시장이 1200배 성장할 때 또는 그 이상 성장할 때 다음 문명의 주인공은 저는 XRP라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값어치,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모소대나무처럼 뿌리를 깊게 깔고 지금도 미친 듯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과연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그들은 100배 이상 뛰었을 때 예전 비트코인을 바라보면서 과거 흐름점을 본다면 지금 비트코인을 또 매집하고 있죠. 그 흐름 연장선에서 이거 허상이 아니었네? 이거 리또속이 아니었네? 찐이네? 얘가 대장이었네? 그때 모아갈 겁니다. 여러분들은 미리 100배나 싼 가격 전에, 기관 투자자가 들어와 있기 전에, 법안이 나오기 전에, 초기 시장일 때, 응애하고 태어났을 때 여러분들은 들어와서 지금 현재 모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만 되겠지요. 스탠다드 차타드 자회사 조디아 커스터디 수탁 암호화폐 이자 지급한다. 어제 이 소식을 전달해 드렸죠. 자, 중요한 사항이 있었는데 오늘 한번 깊이 있게 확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다음 문명의 주인공인지, 왜 시장이 그것도 최소한으로 1000배 이상 성장하는지, 왜 문명의 대장이 XRP이자 가상자산 시장이 자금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지, 모든 자산이 왜 토큰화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걸 다시 한번 보시게 될 거예요.
스탠다드 은행의 자회사 조디아 커스터디가 최초로 암호화폐 보유자산에 대한 이자를 제공한다. 기관 고객들이 수탁한 암호화폐 자산을 실물자산 이자 기호와 연결하기 위해 오픈 에덴과 파트너십을 체결하였다. 오늘 오픈 에덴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죠. 지난 4월 미 국채 토큰화 상품을 출시하였다. 미국 국채를 토큰화한 거예요. 전 세계 외환 보유국의 1위죠. 아직까지. 물론 외환 보유국의 비중을 줄이고 있기는 하나, 미 국채는 전 세계 외환 보유국의 압도적인 지난 100여 년간 1위였습니다. 그 미 국채를 토큰화시킨다. 블록체인 분산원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치를 부여한다. 상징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지요. 조디아 커스터디는 기관의 디지털 자산 보관을 위해서 오픈 에덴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조디아 커스터디의 주요 주주는 스탠다드 차타드, SBI 홀딩스, 노턴 트러스트를 주주로 보유한 선도적인 기관이다. SBI가 조디아 커스터디에도 투자를 집행해 나가고 있다. 자, 오픈 에덴의 홈페이지입니다. 보이시나요? 미국 재무부에서 on-chain에서 산출한다. 미국 재무부 지폐에 연중무휴 24시간 직접 액세스, 직접 접근을 제공하는 최초의 토큰화된 RWA 금고입니다. 토큰화 금고이다. 미국 재무부, 미국 국채. 자, 볼게요. RWA는요, 블록체인의 새로운 먹거리 RWA, 코인 대중화 이끌까. 블록체인 시장에 새롭게 떠오르는 먹거리고 있다. 바로 현실 세계 토큰이다. RWA는 금, 부동산 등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올려서 토큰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제가 그렇게 강조했었던 모든 가치의 토큰화, 주식이건 채권이건 부동산이건 원자재건 환이건 그것을 기초자산으로 한 파생상품이건 간에 분산원장을 통해서 재발행된다. 이 시장은 무한, 메가 팽창한다. 자, 오픈에덴에 여기 보시면 T-bill 토큰이라고 있습니다. 미 국채의 단기, 중기, 장기 채권이 있어요. 미국 장기 채권, 중기 채권, 단기 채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요. 미국 국채는 만기에 따라 그 이름들이 각각 다르다. 단기 국채, 중기 국채, 장기 국채로 나눌 수가 있다. T-bill, T-note, T-bond로 나뉩니다. 단기, 중기, 장기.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T-bill 토큰, 토큰화된 국채에 대한 표준이다. 여기 바로 T-bill, 미국 단기 국채와 USDC, 이 부분이 화면에 잡히고 있네요. 정말 큰 의미를 가진다. 자, 그러면서 기관 서비스 제공자, 감사 및 보안 데이터, 그리고 기관의 자격 증명은 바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도이치뱅크, 제미니, 블록파이, 바이낸스, 서클, KPMG, 세계 4대 회계법인 중에 하나이죠. 코인베이스, 이들이 참여하고 있다. 체인링크 또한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bill 보시면 USDC, T-bill, USDC 달러, 그 과정의 순환고리를 보여주고 있고요. 재무부 암호화폐 펀드 및 DeFi 사용자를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T-bill 토큰, 스테이블 코인, DeFi 대출, 은행 예금. 현재 수익률 T-bill 토큰은 5% 이상. 굉장하네요. 은행 예금은 1% 미만이다. 신용등급이 AAA, triple A네요. 자, 그리고 유동성은 1713억 달러. 수수료 없다. 즉시 정산 가능하다. 연중무휴 즉시 결제를 통해 USDC의 AAA 등급 자산에서 지속 가능한 수익을 얻으세요. T-bill 토큰 발행자는 2010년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증권 및 투자사업법에 따라 설립된 전문 펀드이다. 자, 이곳을 가봤더니요. 바로 힐라이트 인터내셔널 리미티드라는 곳입니다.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금융서비스위원회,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이다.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참고사항으로 조디아 커스터디, 이 조디아 커스터디 투자자가 누구죠? 스탠다드 차타드, SBI, 놀턴 트러스트죠. 여기 또한 영국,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전역에서 현재 언급이 되고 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조디아 커스터디와 바로 오픈에덴과 파트너십, 그리고 오픈에덴에서 T-bill 토큰 발행자는 힐라이트 인터내셔널 리미티드, 여기는 영국령 버진아일랜드 금융서비스위원회. 참고만 할 뿐입니다. 중요한 건 엄청난 인프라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에서 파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 초기에 투자하고 있다. 감이 오시겠죠? 가치가 있는 모든 대상들은 토큰화가 되는 바로 시작점에 있다. 응애하고 태어났다. 조디아 커스터디는 스탠다드 차타드와 SBI 홀딩스로부터 3,600만 달러를 조달하였다. 2023년 4월 27일이죠. SBI 홀딩스, 스탠다드 차타드의 벤처 자회사인 SC 벤처스로부터 3,600만 달러를 모금하였습니다. SBI, 스탠다드 차타드, 조디아 커스터디, 전 세계와 연결되는 그 판때기의 중심에 있겠죠. 그리고 진짜 주인은 누구죠? 바로 그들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리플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그 바로 기득권 업체들이죠. 자, 사실 이 사진 한 장이면 끝나는 겁니다. 이미 끝났다. 리플은 끝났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잖아요. 그 상태에서 우리는 투자를 감행하고 있는 겁니다. 동행하고 있는 거고요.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가격은 어느 순간 폭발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여기 보면 FedNow가 있죠. Fedwire를 대체하는 FedNow. 미국 연준의 실시간 지불 시스템. 24시간 일주일 365일. 스위프트 2.0 망이죠. 얘가 다시 한번 전 세계로 연결된다. 중국 중심의 CIPS, 캐나다 중심의 캐나다 페이먼츠 다 연결이 되죠. 자, 테메노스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간단히 말씀을 드렸지만 예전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다 못 보셨던 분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1년 이상 걸리더라도 오늘 방송과 다른 방송 하나 그렇게 연결지어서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피와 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Embedded banking, cloud banking. 자, 그 서비스 제공업체 페드나우의 서비스 파트너사 ACI 월드와이드, 리플의 파트너사이자 페드나우의 서비스 업체에 참여하고 있죠. GSMA, 전세계 이동통신사 협회, DTCC, 미국의 예탁결제원 핀네스트라, 그리고 FNA, 얘 또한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금융 인프라를 설계하고 모니터링하고 시뮬레이션하는 곳이 바로 FNA이다. 그리고 기자계 데브리언트, 리플, 메타코 연결고리를 갖고 있죠. 자, 아마존 웹 서비스, 볼란테, 그리고 CGI. 이 CGI는요, 액센추어, SAP 보면 이해가 가겠죠. SAP는 전세계 전산망 1위 업체입니다. ERP라 그래서 전사적 자원관리, 그리고 이 시스템을 관리하는 업체 중에 전세계 1위이고요. 액센추어는 미국 내 1위, CGI는 캐나다 1위입니다. 얘가 다 연결되어 있다. 전세계 전산망을 또 하나로 묶어야 되겠죠. 스위프트, 딜로이트, 세계 4대 회계법인 중에 하나이죠. 트랑글로, 노바티, 다 리플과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스탠다드 차타드, 전세계 금권들은 다 연결돼 있죠. QNB, 사우드 브리티시 뱅크, HSBC, 싱가포르 중앙은행, BNY 멜론, DBS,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전세계 금권들은 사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게 R3건, 리플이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건 그 뿌리가 같다. 이 한 장으로 설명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국제결제은행, 전세계 자기자본 비율을 만들어내는 곳이죠. 가치를 부여하는 곳이다.
International Money Market Fund, IMF, 국제결제 통화의 비중을 정하는 곳이죠. 전 세계의 주인장이었습니다. 그 다음 미국 Fed입니다. 달러를 통해서 전 세계를 지배해왔죠. World Bank, 미국 재무부, 이들과 다 직간접적으로 연결된 곳. 사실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미 끝판왕의, 그리고 설계 작업이 끝난 곳에서 이들이 에너지의 파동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에그락 아마펜님의 트위터입니다. 자, 이 차트 하나, 과거 패턴, 장기간의 패턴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2014년도부터 2023년, 지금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까? 2014년도에 에너지가 응축됐다가 한번 3배가 튀었었다. 이때 2배가 튀었었다. 2017년도 대폭발을 하죠. 14배, 일정 기간 응축다가 다시 한번 잠깐 쉬었다가 8배가 튀었다. 그러면 이때 2023년 지금 과연 에너지가 터지면 몇 배가 터질 수 있을까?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정 기간 에너지가 응축됐다가 22달러가 갈지 6.6달러가 갈지 46달러가 갈지, 자, 승수에 따라 다르겠죠. 지켜봐야 되겠죠. 90달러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90달러, 22달러, 6.6달러, 46달러. XRP에 대한 bull market은 수많은 XRP, 아미 백만장자를 창출할 것입니다.